예, 골드스타 42마력, 예, 저 앞 차축하고 스핀들, 예, 리테나 교환했습니다. 이 교환을 하고 나서는 해줘야 될 게 있습니다. 예, 뭔가 하면 저기 뭔가 모르시죠? 경유입니다. 경유. 경유를 가득 채워서 이제 주행을 좀 해주면 그 차축 내부에 있던 뭐 찌꺼기나 이런 게 좀 세척이 됩니다. 그러고 나서 이제 한 두 번 정도 하면 좋은데 한 번 정도만 하고, 예, 기아 오일 넣도록 하겠습니다. 뭐 왔다 갔다 주행 몇 번 하고 한 20, 30분 놔두면 이제 기름때가 녹거든요. 찌꺼기가 저 차축 양쪽으로 쌓이면 그 세 군데 가운데 좌우 이제 오일 빼는데 풀어 가지고, 예, 빼내고 기아 오일을 넣습니다. 예, 경유를 넣고, 예, 주행한 다음에 이렇게 오일을 뺍니다. 마지막에 한쪽으로 기울여 가지고 최대한 빼내면, 예, 깨끗하지 않은 기름이, 예, 나오죠.